야,
강사님 나오세요.
여자분이요? 우와! 우와!
내키지 않는데 박수 쳐서 고마워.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근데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 여성 강사님이 오셨는데
한 번 더 모셔도 되겠습니까?
<laughs> 인터넷 비교할 땐 비교원.
이 질문 진짜 못 볼 것 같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어, 강의실에 여러분 초대한 이유가 있어요.
어, 어떤 이유죠?
곧 있으면은 여러분들 어느 날입니까?
네.
아, 아, 육이오 말씀해 주시는 거죠?
아, 곧 있으면.
어, 어떻게 제가 이걸 얘기도 했는데 형이 이렇게 눈치가 빨랐을까요?
아, 가뜨남이잖아요.
예.
오, 그래가지고 오늘 우리 여러분들 전에부터 저희가 뭐 이렇게 지식 상식 대결하고 이게 뭐 한국사 대결하고 이렇게 하면은
음, 가뜨남이잖아요. 예.
네.
사실 상준이 형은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조금 놀라운데 여기 옆에 있는 사람이 찐뽀
아, 예, 예.
아, 근데 저 사실, 예, 몰라요.
정말 예.
네.
진짜 공부를 안 했습니다. 예.
예.
돈만 벌었어요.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한국사
음.
네.
강사님을 초빙을 했어요.
어,
누가요?
제가요, 여러분들 이 육이오 우리나라의 역사를 좀 알아가야지 우리가 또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최선을 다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 좋지.
아, 그쵸, 그쵸.
맞죠?
예, 맞습니다.
옳지.
그러면
옳지.
여자분인가요?
아 정말 이게 왜
아니, 아니, 그냥 여쭤본 거예요.
아, 진짜.
아니, 강사님 여자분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세요? 정말
아, 그게 뭐가 중요해. 육이오 전쟁 해야 되는데.
얘가 불러봤자지, 양교가 불러봤자.
아, 그게 무슨 얘기하는 거야.
아.
이걸로 여길 때릴까, 그냥? 오늘?
정신 차려 정말.
다 끝내, 그냥?
자, 그러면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야, 여자분이요?
강사님 나오세요.
우와! 우와! 우와!
아니, 여학생들이라면서.
우와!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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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에이, 에이, 선생님.
아, 어, 어, 예.
에이.
여학생들이라고.
아니
<laughs>
우선 진짜 만나 뵙게 돼서 진짜 영광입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아유, 반갑습니다. 난 저 여학생 때 다시 올게.
아, 예. 오시자마자 바로 꽁트 한 편 보여주셨어요.
와. 아, 그러니까요. 아, 예. 아, 예.
바로 오늘 또 이렇게 서경석 강사님을 모셨습니다.
아, 아, 예. 아, 예.
아유, 예.
아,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아.
우리의 역사를 조금이라도 같이 한번 배워보자, 뭐 이런 느낌으로 왔습니다.
야, 아, 고맙습니다.
얼마 전에
고맙습니다.
정말, 예.
예.
한국사 국가시험에서 만점을 받으셨어요.
예?
와, 진짜로요?
와, 진짜로요?
진짜로 진짜로.
와.
제가 알기로 우리 선배님께서 서울대학교
대박이다. 형, 아까 깜빡한 것 같은데, 이거 안경을 쓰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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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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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게 올라가 있는 거 깜빡하셨구나.
강사님 계신데 전두엽이
예.
아, 아, 죄송해요.
안경 올리는 건 아니죠.
아, 죄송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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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죄송해요. 서울대 나오셨죠, 선배님?
그, 어, 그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사실 우리 역사는 모두가 공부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예. 와, 서울대. 아, 그래도. 아, 예.
아.
아, 예.
그나저나 이렇게 계속 서 있어요.
<laughs> 아, 네네.
바로 계단에 올라가시면 어, 예, 알겠습니다.
아, 네네.
와, 형, 형, 나 안양교에서.
아, 응, 어. 야, 야,
와, 야, 너,
아, 이거 인정해줘야 돼요.
야, 너 이거, 야, 야.
아니, 너는 진짜 끝이야.
와, 이야.
아, 근데, 아,
내키지 않는데 박수 쳐서 고마워요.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근데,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리 여성, 여성 강사님이 오셨는데
그럴 수, 아, 아, 아.
일단은 우리 경 선배님의 뭐 간단한 또 약력 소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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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사실 강사님으로 오셨잖아요. 그 이유가 있어요.
예, 예.
왜냐, 서경석 선배님 사실 예능으로나 방송적으로나 레전드시잖아요.
아, 그럼요. 예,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도 학문을 게을리하지 않으시고 한국사를 열심히 공부하셔서 마포구의 노인복지관에서 재능 기부를 하러 가셨습니다.
재능 기부, 어.
무려 노인분들 열다섯 분을 모셨어요.
예?
다섯 분이 어, 낙오를 하셨지만 열 분이 한국사 시험을 치를 수 있게 경선님께서 도와주셨습니다.
예?
그중 여섯 분이 합격을 하셨어요.
예?
어.
와.
평균 연령 육십구 세,
그중 한 분은요, 무려 칠십일 세의 연세신데 구십?
예?
사 점.
와!
아, 이건 진짜 반성해야 돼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선배님께서 가르쳐 주신 거잖아요.
네.
어르신분이 구십사 점을 받았다는 거죠.
어리신 분은 아니고 어르신.
네, 어리신.
예, 어르신, 예, 어르, 죄송합니다.
예. 진짜 죄송한데 선배님 눈빛 보시면 알겠지만 형은 지금 찍혔어요.
받으셨다는 거. 예, 예, 예.
다시 볼 일은 없을 거예요. 근데 그 인생 선배님들 진짜 마음은 정말 어린 마음으로 사시더라고요. 정말 열정적으로 사시고,
아.
아, 예, 아, 예.
그래서 제가 더 열심히 그분들하고 함께 해서 그 시험에서 제가 백 점 맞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도 충분히 요 6.25 관련해서는 베테랑이 될 수 있다.
예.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제가 아주 쉽게 말씀을 드려보고요.
예.
육이오 참전용사분들을 찾아뵙는다는 얘기에 저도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예, 그래서 찾아뵙기 전에 그래도 6.25 전쟁의 원인과 그 과정 그리고 결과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좀 알고 가시면, 뭐 그분들 앞에서 이런 걸 뭘 아는 척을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예.
네.
알고 가는 게 예의가 아닌가.
아, 맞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6.25 이야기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한번 제가 현, 현재 상황을
레벨 테스트.
예.
진짜 큰일 났다.
좀 알고자.
아, 무섭다.
재난에 가깝죠?
예.
재난.
예.
웬만한. 예.
근데 이게 절대 창피해할 필요가 없는 게 많은 분들이 의외로 모르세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네.
6.25 한국전쟁은 몇 년에 일어났죠?
네. 이거는 솔직히 기회를 드릴게요.
아, 진짜 웃기려고 하지 마시고, 예, 이거는 기회를
너가 하세요.
천구백오십 년이지 않나.
어, 정확합니다. 네, 정확합니다.
예.
오.
천구백오십 년을 대부분 알고 계시는데 여기까지 다 알고 계세요.
네.
자, 그러면 얼마나 전쟁이 지속이 됐죠?
어? 네.
이거를 의외로 모르세요.
천구백오십사 년.
저는 이 년간 한 걸로 기억합니다.
이 년간.
예, 예.
양교는요?
삼 년으로 알고 있습니다.
와우, 정답.
아.
사 년.
사 년이죠. 오케이.
숫자로는 천구백오십삼 년에
아. 아.
아, 그러면은 예, 그 사 년
정전협정이 체결됐기 때문에 횟수로 따지면 사 년간
네.
아, 사 년간.
지속됐고 연도는 여기가 맞고 이게 완전히 다 틀렸어요. 이쪽이든 저쪽이든 우린 다시 볼 일 일구오공 육이오에 시작됐고요. 오삼칠이칠에 정전협정이 끝납니다. 요건 기본적으로 알아두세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오공육이오 오삼칠이칠 오공육이오 오삼칠이칠.
오공육이오 오삼칠이칠.
전쟁이 끝났다는 표현보다는 정전협정이 체결되었다. 전체적인 육이오 전쟁의 전체적인 내용을 가볍게 제가 정리해드릴게요.
예.
원인이 뭡니까? 육이오 전쟁이 왜 일어났다고 생각하세요?
북한이 이제 조금 욕심을 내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이 공산주의 세력들이 이 그죠?
네.
이 우리 이 남측의 이 이승만 대통령 아니
아니, 왜 죄송한데 저의 눈치를 왜 보시는 거예요?
그분 이제 욕심을 부린 거죠. 이제 다 통일을 해서 공산화를 시키겠다. 음. 이런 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생각에.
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에 전쟁이 일어났는데 여러 가지 이유가 복합적으로 적용이 돼서 이 전쟁을 발발을 한 겁니다. 아까 얘기했던 공산화하려는 공산주의 세력의 욕심, 그거 맞아요.
네. 음.
근데 그냥 욕심을 낸 게 아니라, 왜냐하면 민주주의 세력에는 미국이라는 아주 강국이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와는 협조하는 체제였고, 그런데 어떻게 이게 가능했느냐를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 바로 애치슨 선언이라는 게 있습니다. 애치슨은 미국의 당시 그 국무장관인데요. 애치슨이 미국이 아시아를 방어하는 이 선을 하나 이렇게 그어요. 그게 애치슨 라인이에요. 이렇게 걷는데 여기에 남한이 빠져요. 여기까지는 미국이 방어하겠다. 극동방위선이라고 하는데 빠져요. 여기 우리 남한. 북한에서 볼 때 어? 쳐들어가도 미국이 돕지 않겠다는 거네. 이게 돕겠다. 요, 요 선 안쪽은 돕겠다는 거예요.
어.
공산화되는 거를 막아주겠다 함께. 그런데 요 애치슨이 발표한 애치슨 선언에서는 우리 남한이 빠져요.
아.
그러니까 북한의 김일성 생각에 어, 쳐들어가도 미국이 개입하지 않겠구나. 이게 바로 오십 년 일월에 발표됩니다. 천구백오십 년 일월에. 그리고 또 하나, 아까 얘기했던 그 중국이 공산화됩니다. 중국의 공산화. 중국하고 소련, 소련 이제 공산주의의 당시 최강국이죠. 소련하고 중국의 이야기를 해요. 내가 만약 아래로 침범을 하면 돕겠냐?
돕겠다고 합니다. 소련은 장갑차 탱크 지원하겠다. 중국은 군사 지원하겠다. 약속을 받아요. 자, 애치슨 라인에서 어, 미국이 남한을 돕지 않겠다는 게 확정됐죠. 소련, 중국 얘기했더니 어, 알아. 니네가 쳐들어가면 우리가 돕게, 이런 약속까지 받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에 일요일 기습 남침을 시도합니다. 자, 원인을 아시겠죠?
네.
예, 원인 정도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공산 세력이 돕겠다는 약속, 결정적으로 미국의 애치슨이 발표를 했는데 방위 선에서 제외됐다, 우리나라. 어, 그리고 참 하나 빠졌네. 미소 양군이 철수한 상태입니다. 그 전에는 이 와서 도왔잖아요. 그 신탁통치라고 그래가지고 두 강국이 북과 남을 나눠서 신탁통치를 했었는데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정부가 정식으로 수립이 되죠.
아,
음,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철수합니다. 미군이 철수한 상태. 그러니까 철수도 했는데 방위도 안 하겠다. 이게 원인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선배님, 오늘 이렇게 말씀을 또 들어보니까 팔일오가 또 저희 또 우리나라의 광복절 아니겠습니까?
음. 네.
그때도 기념해서 한 번 더 모셔도 되겠습니까?
팔 일로 오실 건가요, 선배님?
아, 그때 이 친구 계속
있어요?
그때는 없을 수도 있어요.
유월 이십오일 새벽에 일요일에 군인들도 다 휴가가 있고요. 너무나 평온한 그 새벽에 남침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속수무책 삼 일 만에 서울을 뺏깁니다.
야, 삼 일 만에.
와, 삼 일 만에.
아래로 아래로 밀려내려. 그러다가 마지노선이 이제 정해져요. 거기가 바로 낙동강 전선을 구축합니다. 정말 여기서 우리 선배님들이 애 많이 쓰셨죠. 네. 어떻게든 더 밀려내려가지 않으려고 그분들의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도 지금 뭐 비록 분단된 상황이긴 하지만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죠.
어. 음.
낙동강 전선에서 반드시 알아둬야 될 전투는 정말 치열했던 다부동 전투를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다 불똥 다부동.
다부동.
이때 그럼 서울이 함락이 됐으니까 수도가 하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때 임시 수도가 어디예요?
부산.
이것도 꼭 기억해 두십시오. 천구백오십이 년에 일 차 개헌이 이루어져요. 우리 대한민국은 헌법을 총 몇 번 바꿨죠?
세 번 바꿨습니다.
음.
한 두 번 정도 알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정말 많이 바꿨어요. 총 아홉 차례 개헌을 했고요. 이 아홉 번 바뀌는 헌법의 첫 번째 바뀜이 이때 일어나요.
아,
일 차 개헌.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시작이요?
왜냐하면 천구백오십이 년 언제?
육이오가 터지고 이 년 뒤요.
육이오 전쟁 중이에요. 중.
네.
아주 시험에 많이. 일 차 개헌은 육이오 전쟁 중에 있었다.
중이다.
이승만 당시 대통령이 직선제로 바꿔요. 우리 처음에 만들어진 헌법은 간선입니다. 대통령제인데 대통령을 누가 뽑느냐? 국민이 직접 뽑으면 직선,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이 대신 뽑으면 간선.
간선. 국회를 뽑으면
직선제로 바꿔요.
전쟁 중인 천구백오십이 년. 어디서?
부산에서.
임시 수도 부산에서. 요게 바로 그 유명한 발췌개헌. 이거는 이 여당 쪽의 의견과 야당 쪽의 의견 중에 괜찮다고 생각하는 몇 가지를 발췌해서 개헌했다. 그래서 다른 말로 발췌개헌. 아무튼 이렇게 이제 급박한 상황이었어요. 아, 그런데 이제 기적이 일어나. 그게 그 유명한 이정재 배우가 열연했던 영화.
야인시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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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암 니슨이 출연했고요.
아, 인시더라. 아니. 어?
어? 아, 인천 상륙작전.
아, 자.
예. 낙동강 전선까지 밀려 내려왔는데 인천은 어디 있어요? 여기를 맥아더 사령관이 상륙하는데 성공합니다. 이게 그 성공률이 정말 아주 낮은 작전이었대요. 근데 성공을 해요.
보급료를
그렇죠. 예. 원래 여기서 북한 그 군대가 활동을 하려면 위에서 계속 보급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보급로가
밥을 줘야지.
아.
끊겨버리고 여기 이제 괴멸되고 진이 시작됩니다. 구일오일 거예요. 이것까지 모르셔도 됩니다. 구이팔 서울 수도, 서울을 찾아요.
서울 수도
구월 이십팔 일.
아, 구월 십팔 일.
그리고 올라갑니다.
예.
군사 분계선을 넘어요. 그날이 무슨 날이다?
시월 일일.
아, 시원해.
제가 진짜 사나이 때 예, 갔던 부대죠.
음.
백골 부대
네.
음.
아.
요원들이 그 선을 넘어요. 그래서 그날이 국군의 날입니다.
아.
아, 야, 와,
아, 그렇구나. 야. 야.
그러니까 우리가 국군의 날 그러면 아, 뭐 국, 국군이 뭐 이렇게 뭐 창설된 날인가 뭐 이렇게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런
네.
넘었다.
역사적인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아.
와, 와, 선생님 그러면 국군의 날에도 초대를 해도 되겠습니까, 선생님?
네, 예.
이런 식으로 하다가 제가 여기 살겠어요. 이젠 거의 남북한 전체를 다 유엔군 우리 국군이 다 차지를 했고 정말 이제 며칠 안 남았다 이럴 때 누가 개입했다? 아까 김일성이 소련하고
중
중국.
중국하고 얘기할 때 소련은 무기 지원, 중국은 군사를 지원한 거죠.
사실
드디어 중국군이 합류해요. 다시 밀려 내려옵니다. 근데 너무나 많은 군사들, 중국의 이 군인들 얼마나 사람이 많습니까? 쭉쭉 내려오는데 수많은 피난민들이 흥남부두 쪽에 모입니다. 이때 미군은 밑으로 철수를 하려고 준비를 했고 무기를 싣고 철수를 하려고 했는데 십만이 넘는 그 피난민들을 앞에 보고 아름다운 결정을 해요. 무기를 버리고 그 자리에 피난민을 싣겠다.
아,
음.
이게 바로 흥남 철수.
아, 가슴이 뜨거운 철수예요.
아, 이거 너무나 아름다운 철수고요.
아, 진짜 가슴이 뜨거워. 예.
배에 탄 사람들은 안전하게 거제까지 이동에 성공을 하고, 이때가 십이월 중순부터 하순까지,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걸 십이월 이십사일이니까 크리스마스의 기적이다.
아, 이십오 일이 저거니까.
이 아름다운 결정이 이루어진 것들이 모든 게 다요.
이야.
네.
예, 그, 그 전에부터 출발해서 십이월 이십사일에 안전하게 거제도에 도착한다.
거제에 도착해서 아,
진짜 메리 크리스마스다, 진짜로.
진짜 메리 크리스마스
어,
아 진짜
그래서
진짜 메리
거예요.
이걸 우리가 미처 피난 가지 못한 분들을 이제 태워서 흥남철수가 이렇게 이루어졌다는 얘기는 나머지는 이미 다 밑으로 내려왔다는 얘기잖아요.
크리스마스다.
결국 어마어마한 기세로 쳐들어와서 천구백오십일 년 일월 사일에 우리가 아까 수복했던 서울을 다시 뺏깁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또 밑으로 내려가는 피난의 과정을 우리는 바로 일사후퇴 때 피난 내려와 바로 천구백오십일 년 해가 바뀌어요.
아.
여기까지는 천구백오십 년입니다. 요 크리스마스 기적까지는.
네. 네.
그 다음에 일월 사일에 서울을 다시 뺏긴다. 그게 바로 일사후퇴입니다. 이제부터는 아까 왜 낙동강 전선을 구축하는 것처럼 밑으로 내려가진 않아요. 아주 많이 내려가진 않고 요 근처에서 오르내림을 반복해요.
음.
네, 이때는 우리도, 어, 유엔군도 와 있고 우리 군도 이제 제대로 어, 싸울 준비가 돼 있었기 때문에 왔다 갔다를 반복해요.
음.
이때 수많은 군인들, 국민들, 남북 모두 합해서 많이 희생을 당하는 거죠.
음.
그래서 약 일 년이 지난 다음에 휴전 협상이 이루어져요. 이게 너무 지리하게, 네? 고지전이라는 영화 보셨죠?
아, 봤죠, 봤죠.
고지전. 그게 바로 그 얘기예요.
그렇죠.
오늘은 남쪽이 고지를 점령했다.
방어부대.
다다음 날은 또 북이 또 그 고지에서 치열한 전투가 이루어졌다는 얘기가 바로 요 중간에서 계속 그러다가 휴전 협상이 처음으로 시작됩니다.
어.
그런데 잘 안 되죠. 이게 결렬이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특히 그 포로를 어떻게 석방할 거냐라는 문제로 소련과 미국의 생각이 달라요. 미국은 자유송환이라고, 잡힌 포로가 북한군 포로인데 남한에 그냥 살고 싶다. 그럼 남한에 남겨두자.
음.
자유롭게 원하는 곳으로 보내자가 미국의 입장, 소련은 강제송환. 반드시 본국으로 돌아가라.
음.
생각과 상관없이. 서로 이견이 너무 심해서 휴전협상은 오십일 년에 시작이 됩니다만 계속 결과 없이 예, 세월이 흘러갑니다.
정말 가슴 아픈 일은 사실 전쟁은 우리 남한과 또 북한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사실 이제 협상은 미국과 소련이 되고 있네요.
정전협정에도 우리의 사인은 없습니다.
아,
많이 한다. <laughs> 많이 알아.
음,
자, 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에 정전협정이 체결됩니다. 이제 군사분계선 이렇게 위아래로 이제 나누어서 살자, 서로 신경 쓰지 말고 이렇게 협정이 체결되는데, 요 전에 반드시 하나 알아둘 게 반공포로 석방이라는 일이 일어납니다. 이승만 정부는 북진 통일을 원했기 때문에 휴전에 반대, 그래서 미국에게 상의하지 않고 거제도에 있는 반공, 그러니까 공산주의를 나는 싫어합니다라고 선언한, 그리고 그 생각이 확실한 포로들을 석방을 해서 협정이 체결이 안 될 뻔했습니다.
아.
하지만 미국이 아니 그러지 말고 저 정전합시다라고 이승만 정부를 설득했고, 어, 나중에 정전협정이 체결되면 예, 우리 미군이 방위를 돕겠다라는 약속, 그리고 소련에게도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서 결국엔 칠월 이십칠일에 정전협정이 체결됩니다.
음.
그 전에 요 거제도에 있는 반공포로를 이승만 정부가 석방한 사실은 625 전쟁 관련해서 한국사 시험에 자주 출제가 돼서 순서를 알아둘 필요가
음.
음,
있어요. 이렇게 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에 협정이 체결됐고, 아까 미국이 약속한 거 서로 방위하겠다는 이야기, 이게 바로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이 체결이 돼요. 이때부터 미군이 남한에 주둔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자, 그럼 하나 여쭤볼게요. 시작의 가장 중요한 사건 뭐라고요? 미국 국무장관 애치슨 선언으로 625 전쟁이 시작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625 전쟁이 끝난 후에 가장 중요한 사실 한미 상호 방위
H.
방위조약.
조약의 체결입니다. 그래서 저는 육이오는 재채기로 시작해서 한방치료로 끝납니다.
한방치료.
음,
재채기 애치슨
아, 예.
아, 애치스.
음, 음.
아, 이렇게 오면, 아.
한방치료 한미 상호
한미 상호.
방위조약.
방위 조약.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애치슨 선언은 625 전쟁 중에 있었다. 맞아요, 틀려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전이에요.
네.
전이에요.
애치슨 오십 년 일월에 선언한 거고요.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은 625 전쟁 중에 체결되었다. 맞아요, 틀려요?
맞습니다.
틀립니다.
틀리죠,
후입니다.
틀립니다.
틀리죠, 틀리죠. 예.
예.
끝나고 칠이칠 정전협정 다음에 요 가운데가 625 전쟁이라는 겁니다.
끝나고.
어,
아, 네.
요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네네네네.
네. 요 정도면은 육이오의 원인과 과정 그리고 결과를 어디 가서 후배들에게 설명하실 수 있는 정도가 됐고요. 자, 요거를 이제 암기 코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아, 아, 예.
우와.
최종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제가 죄송합니다.
자, 네.
여기 밑에서 우리 그 선배님을 쳐다보고 있는데 코가 진짜 날카롭긴 하시네요. 그죠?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선배님, 코를 별로 안 좋아하세요.
오늘 끝!
코 얘기를 예.
이제 내가 좀 편해졌나 보네.
아, 아, 아,
아, 한방치료.
전후를 이제 아실 때는 재채기로 출발해서 한방치료로
그래서 한방치료로 끝난다.
한방치료.
끝난다를 꼭 기억하시고, 중간 과정은 이게 어디 이렇게 떨어져서 다치는 걸 뭐라 그래요?
예, 예.
다치는 걸.
낙상.
낙상이라고 하죠. 낙상.
낙상.
오.
낙상 중인 사람한테 철퇴를 때려.
어?
이게 공정해요? 안 공정해요?
안 공정하죠.
공정해요.
낙상 중에 철퇴를 때리는 게 공정하냐?
그다음에 낙동강.
낙동강 전투.
아.
아.
상 인천 상륙작전.
아.
인천 상륙작전.
아, 중.
중 중국군 개입. 철 흥남
정말, 아,
흥남철수.
퇴 일사
일사. 야.
야, 일사후퇴.
공 아까 제가 얘기했던 반공포로 석방.
아, 방공포로.
음. 음.
정전.
정 정전협정 체결.
정전.
아.
야.
여기 나와 있는 요 사건들이 아주 육이오 전쟁 관련해서 자주 시험에 나오는 해부 사건들입니다. 다시 한번 정전협정 언제? 오삼 칠칠.
칠칠.
남침 언제? 오공 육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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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 중간에 들어가 있는 사건.
음.
재채기 애치슨 언제?
동안.
오십 년 일월입니다.
오십 년 일월에.
육이오 전쟁 중 아니에요? 한방 한미 상호방위조약 오삼.
오십삼 년 시월.
긴 시간
아.
네.
애쓰셨고 요 정도만이라도 좀 알고 저 참전용사분들을 뵈면 아마 달라질 겁니다.
아, 예. 예, 예, 예.
마음 자체가.
아, 그러니까요. 예.
네.
사실 선배님이 어, 준비하신 또 이야기가 엄청 많으신데 음.
음, 음.
사실 이제 여기 또 촬영이고 또 저희도 잘 이렇게 막 자세하게 알고 있는 건 아니어가지고 예, 하지만 오늘 또 간단하게 어, 또 간략하게 아주 우리가 쏙쏙 들어올 수 있게 또 이렇게 잘 설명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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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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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선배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선은 우리 양교를 통해서 우리 서경석 선배님 진짜 만나 뵙게 돼서 진짜 다시 한 번 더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유, 아유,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멍청한 역할을 좀 맡다 보니까 사실 좀 많이 힘들었어요.
근데 역할을 맡은 거예요?
사실, 예. 예, 예, 예. 제가 오늘만큼만, 예, 예.
자, 자연스럽던데?
아, 예. 제가 그만큼 연기가, 예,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선 오늘 육이오 참전용사분들께 저희가 백만 원을 좀 기부를 하려고 해요.
네. 네.
근데 우리 저기 선배님께서 아까 조용하게 오셔가지고 어, 나도 동참하고 싶다 하셔서 우리 선배님이랑 저희 가뜨남이랑
아.
네.
같이 돈을 모아서 어, 참전용사분께 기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예. 그리고 어, 저희가 이제 조만간 이제 참전용사분 이제 지금 섭외 중에 있는데 섭외가 안 되면 사실 또 못 찾아갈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거는 저희가 최대한 섭외 좀 잘해서 좀 빠른 시간 안에 좀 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찾아뵙고 또 인사 한번 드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무 뭐 좀 적은 액수이지만 저도 좀 함께 참여해서 진짜 고마운 분들이시잖아요.
예. 아, 아닙니다. 아유, 너무 크죠.
우리, 우리가 이렇게 행복할 수 있다는 건 그분들 덕이니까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 오늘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정말 많은 걸 배우고 갔다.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뜨남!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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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님, 짱! 짱! 짱!
낙상중 철퇴 공정하냐?
네, 네. 인터넷 비교할 땐 비교원. 선배님 어때요? 비교원 어때요? 인터넷 비교원 어때요? 빨리요. 선배님, 저 괜찮아요? 네.
이 질문 진짜 못 볼 것 같아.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다.